할렐루야. 3월 18일 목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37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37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님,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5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15절부터 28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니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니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리라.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clears throat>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24장과 25장은 종말에 관한 말씀입니다. 종말에 관한 말씀인데, 종말은 이제 우리가 어떤 자세로 받아들여야 되느냐. 종말과 구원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때는 심판의 때이자 구원의 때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신학적으로 already but not yet이라 그러는데 이미 그러나 아직 이런 뜻입니다. 구원도 시작되었고요. 종말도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완성은 아닌 것이죠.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모든 인류에게 구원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오심으로 이제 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아닌 것이죠. 완전한. 언제 이것이 완성되느냐? 주님 다시 오실 때 구원도 완성될 것이고 종말도 완성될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이미 그러나 아직은 아닌, 그래서 우리가 종말이 없다 하는 사람은 이제 already 이미 시작된 걸 모르는 거죠. 구원도 없고 종말도 없다는 사람들은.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큰일 났다, 이제 종말이 가까웠다, 구원이 가까웠다 하면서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은 아직 아닌, 여기에 이게 이제 균형이 잘 맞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본문에 보면 종말의 때에 마지막 때에 두 가지 큰 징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여러분 15절에 보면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무슨 말이냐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런 의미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종말의 때 두 가지 큰 징조는 첫째는 큰 환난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21절에 보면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다니엘서나 요한계시록을 참고하면 이제 7년 대환란 이런 표현들을 쓰는데, 근데 이제 어떤 환란인지 우리가 어떤 환란을 꼭 집어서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종말은 항상 이미 시작되었고요. 그러나 아직 아닌 진행 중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세계 1차 대전 때 여러분 종말이라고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독일 같은 경우는 인구의 10%가 죽었습니다. 자기네들이 전쟁을 일으켰고요. 패전국이면서 인구의 10%가 죽었으니까, 그리고 영토의 15%를 빼앗겼습니다. 그 다음에 전쟁 피해를 보상하느라고 엄청나게 돈을 찍어내서 인플레가 2만 배인지 2천 배인지 막 엄청나게, 그러니까 그때는 완전히 지옥이죠. 여러분 2차 대전 때 여러분 또 패전국들은, 여러분 일본은 또 지옥이었죠. 히로시마랑 또 어디 원폭이 떨어졌을 때 여러분 원폭이 떨어진 곳은 지옥 아니었겠습니까? 그 후유증으로 아직도 그때 태어난 사람들은 장애를 갖고 태어난다든지 후유증을 갖고 태어나는 거죠. 6.25 전쟁은 우리에게 지옥이었죠. 여러분 일제 침략 다 우리에게는 지옥과 같은 경험인 거죠. 나라를 잃고 또 가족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고 생명을 잃고 자유를 잃고 믿음, 종교를 잃고 다 이게 여러분 그래서 역사 속에서 항상 이미 큰 환란은 항상 시작되었고 종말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도 우리는 굉장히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전쟁과 거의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이 총칼의 전쟁이 아니라 바이러스와의 전쟁입니다. 언젠가 말씀드렸다시피 1차, 2차 세계대전 때 죽은 사람들보다 더 많이 죽었습니다. 지금 1년 사이에. 전 세계적으로. 미국이 4년 동안 남북한 전쟁으로 죽은 사람보다 더 많이 죽었습니다. 지금도 죽고 있고요. 어떤 나라들은 하루에 500명씩, 1000명씩 매일 죽고 있습니다. 그런 전쟁인 거죠. 대환란인 것입니다. 저희들은 아이들이 학교를 격주로 지금 갑니다. 이번 주는 안 가고요. 다음 주는 가고요. 이런 식으로 격주로 가고 있는데, 여러분 어떤 제가 아는 선교지들은 그런 곳은 학교를 1년 동안 문을 못 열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은 또 남미 쪽이 난리예요. 남미.
의료 환경이 취약한 곳일수록 지금은 굉장히 더 난리고, 또 시민의식이 개인주의가 이렇게 활발한 나라일수록 또 난리입니다. 개인주의는 뭐냐 하면 나의 자유를 왜 국가가 통제하느냐, 마스크를 쓰지 않을 권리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권리를 주장하다가 지금 막 또 이렇게 난리와 난리를 겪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 속에서 환난은 계속 있어 왔고요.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우리가 환난을 맞이할지 모릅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15절에 보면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이것은 주전 167년에 시리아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가 유대인들을 핍박하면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 돼지를 잡고 거기에서 유대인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성전을 멸시하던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큰 환난 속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피하라는 것입니다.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그래서 17절에 지붕에 있는 자들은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고 밭에 있는 자들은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아가지 말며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 연약하고 피할 수 없는 자들에게는 더 큰 화가 있다는 거죠. 도망하기 어려운 겨울이 되지 않도록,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큰 환난은 우리가 피해야 하고 그런 환난이 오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을 감하리라. 그런 날들을 위하여 좀 없애는 주겠, 감해는 주겠지만 이런 환난들이 일어날 것이다. 종말의 때. 그래서 여러분, 어떤 면에서 보면 지금도 종말이 가까운 것이죠. 왜냐하면 이런 환난들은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저는 전쟁은 경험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한 80이 넘으신 분들은 일제시대도 경험하고 6.25 전쟁도 경험하고 그러셨잖아요. 물론 이제 70이 넘으시면, 그러나 이제 그 45년 이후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이니까 45년 이전이면 이제 한 75세, 6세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아기 때는 일제시대를 잘 모르니까 이걸 진짜 피부로 경험하려면 한 85세, 90세는 되셔야 되겠죠. 아기 때 일제시대였다, 이건 잘 모르니까 학교라도 다녀봤으면, 그러면 사실은 85세 넘으신 분들은 일제 때 태어나셨고 일제 때 이름을 바꿔보셨고 일본 이름으로 불려보셨을 것이고, 말 그대로 일본 순사들이 철컹철컹 칼을 차고 다니는 걸 거리에서 봤을 것이고, 그러니까 그런 고통 속에서 태어나셨고 어린 유년 시절을 자랐고 이제 뭐 초등학교 들어갔을 땐 전쟁이 일어난 것이고 그러면서 피난도 경험을 해봤을 것이고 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우리도 이런 대환란 속에서 사는 거죠. 그리고 또 요즘 같은 때는 이게 무슨 또 대환란입니까? 어디 제대로 모이지도 못하고 제대로 가보지도 못하고 제대로 만나지도 못하고 이것도 대환란인 것이죠. 우리는 사실은 굉장히 양호한 상태인 것이죠. 두 번째 종말의 징조는 뭐냐면 미혹하는 영들이 곳곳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23절에 보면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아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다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리라. 거짓 영들, 거짓 선지자들, 이런 사람들이 적 그리스도라 그랬죠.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여기저기에서 일어나서 내 말이 옳다, 내가 기적을 행한다 그러면서 성도들을 미혹한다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하시죠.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해도 나가지 말고 골방에 있다 해도 믿지 말아라. 여기에 있다 저기 있다 주님 오셨다 절대 믿지 말라는 거예요. 과천의 어린 종, 뭐 하나님의 어머니, 뭐 믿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 오실 때는 이렇게 어느 골방에 있고요. 어느 골방에 은밀하게 오시는 것도 아니고 어느 광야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번개가 동편에서 서편같이 번쩍임같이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주님의 초림은 여러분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겸손하게 베들레헴의 말구유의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주님 재림하실 때는 만왕의 왕으로 만군의 주로 심판자로서 번개가 동에서 서에서 칠 때 모든 사람이 보듯이 온 땅과 온 하늘이 볼 수 있도록 공개적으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기에 은혜가 있다, 저기에 무슨 선지자가 있다, 저기에 무슨 특별한 가르침이 있다, 여기저기 쫓아다니면서 그 영혼을 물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28절에 주검이 있는 곳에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이런 사람들은 썩은 고기를 찾아다니는 독수리처럼 그 영혼들을 낚아채는 그런 어떻게 보면 영혼의 독수리인 것이죠. 여러분, 교회로 매주 편지가 와요. 교회로. 어디서 오겠습니까? 신천지에서 오고요. 또 그 이제는 제가 안 봐서 지금 좀 잊어버렸는데, 구원파에서 옵니다. 구원파. 기쁜 소식 강남교회. 고속도로 오다 보면 이런 판교 톨게이트 지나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이 도심 막 들어가기 전에 기쁜 소식 강남교회라고 왼쪽에 크게 있어요. 예, 거기가 여러분 구원파입니다. 구원파. 여러분 교회라고 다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 왜 기존 교회에 전도 편지를 보내겠습니까? 저나 여러분들이 새롭게 구원받을 영혼들입니까? 왜 그 신천지 왕십리교회 야고보 지파에서 왜 저에게 편지를 보냅니까? 제가 자기 아들에게 성경을 배워야 해서 새롭게 거듭나야 될 목회자인가요? 주님 보시면은 새롭게 거듭나야 되겠지만 제가 신천지 왕십리교회 야고보 지파에게 <laughs> 제가 뭘 배워야 됩니까? 여러분, 제가 기쁜 소식 강남교회에 뭐 구원파가 저에게 계속 뭔가를 알려줘야 되는, 왜 저에게 매주 편지를 보낼까요? 동원교회 담임 목사에게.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는 어떨까요? 아예 이제는 대놓고 이단들이 목사에게도 그렇게 기존 교회 목사들에게도 이렇게 편지를 보내고 그런다면 전단지를 보내고 편지를 보내고 계속해서 자기네 무슨 우편물 같은 걸 정기적으로 매주 보내요. 보지도 않고 저는 그냥 듣는데 처음에는 왜 왕십리교회, 우리 교단 왕십리교회도 있고 합동측 왕십리교회도 있거든요. 신천지 왕십리교회도 있어요. 다 이름은 교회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뜯어봤는데 읽어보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뭐가 있다, 저기에 뭐가 있다, 거기 휘둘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부족해도 <laughs> 여러분들의 목사를 믿고 여러분들의 연약해도 우리 여러분들의 교회에서 기도하고 여러분들의 교회에서 말씀 듣고 여러분들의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이 종말론의 잘못된 두 가지 태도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거기에 흠뻑 빠져서요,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면서 학교도 그만두고 직장도 그만두고 심지어는 막 집도 팔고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정상적인 시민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그러한 성도를 원하시겠습니까? 학교도 그만두고 직장도 그만두고 집도 팔고 어디 들어가서 뭐 북치고 막 통성기도하고 거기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이러면서 그 사람의 인생을 거기서 다 쓰는 것, 거기서 시간을 낭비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겠습니까? 물론 이제 특별한 경우는 있죠. 그런 일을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선교사들이라든가 또 나름대로 또 기도원 사역을 하는 분들, 그분들은 그것이 자기의 사역이니까. 그런데 일반인들이, 여러분 일반인들이 그것이 정상적인 신앙생활이냐. 종말에 대한 잘못된 두려움과 잘못된 태도 때문에 잘못된 가르침에 이끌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예 없다라고 믿는 거예요. 아예 없으니까 먹고 마시고 놀고 먹고 마시고, 물론 또는 일도 하고 먹고 마시고 일하고 먹고 마시고 일하고 이것만에 관심이 있지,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는, 정말 또 마지막 때에 대해서는, 주님의 심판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한 사람들입니다. 이것도 잘못된 것이죠. 그러다 주님 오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이 또 갑자기 그를 부르시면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거죠. 어떤 사람은 준비한다고 모든 일상을 다 그만두고 들어가서 그 준비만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런 날이 없다고 생각하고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이것이 둘 다 옳지 않은 태도인 것입니다. 어떤 태도가 옳다 그랬습니까? 깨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학교 다녀야 되죠. 학교 다녀야 돼요. 직장 다녀야 돼요. 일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원에 다 들어가 버리면 가정은 누가 돌봅니까? 엄마가 들어가면 식구들은 어떻게 돼버려요? 아빠가 일 안 하고 들어가 버리면 어린 자녀들하고 가족들은 어떻게 먹고 삽니까? 제가 아는 분 중에 한 명은 어느 날 엄마가 없어졌어요. 남편도 모르고 가족도 몰라요. 나중에 딸도 없어졌어요. 엄마가 딸을 부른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온 데를 찾아 헤맸는데도 못 찾았는데 해외에서 카드 쓴 게 나왔어요. 해외에서. 그러니까 그 당시에 아마 12월 전쟁설 막 이런 것들이 돌면서 괌이나 어디로 막 피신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꼬임에 빠져서 거기에 들어갔던 것이 아닌가. 그 이후에 이제 12월 전쟁설이 이제 없어지니까, 사라지니까 다시 슬며시 나타났다고 하는데, 그런데 여러분 남편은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여러분 같이 사는 아내가 갑자기 없어졌어요. 연락이 두절됐어요. 미치는 노릇이죠. 사랑하는 딸이 갑자기 없어졌어요. 근데 해외에서 카드 쓴 게 나왔다고 생각해봐요. 이거 잡혀간 건지 팔려간 건지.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종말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뭐든지 정상적으로 가정생활도 학교생활도 신앙생활도 직장생활도 정상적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일 되면 신앙생활 하고요. 평일 되면 학교 다니고 일하고요. 그리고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자야 되고 정상적인 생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한 청지기로서 우리에게 양심, 상식, 또 믿음, 하나님의 형상을 주셨습니다. 이런 것을 다 매몰시키고 어떤 것에 깊이 빠져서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양심도 저버리고 상식도 없고 또 믿음도 저버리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자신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말씀하고 있고요. 말씀을 통해서 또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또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 거죠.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종말에 관해서는 항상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죠. 큰 환난이 있을 것이고 여기저기서 미혹하는 적그리스도들이 일어날 것이다. 큰 환난 속에서 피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요. 이 코로나가 빨리 지나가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미혹의 영에 미혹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자리에 서서 여러분들의 삶의 그 자리에 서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서서 주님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종말에 관하여 심판에 대하여 마지막 때에 대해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종말의 때에는 큰 환난이 있어서 사람들이 어디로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는 그 큰 환난 속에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또 그 큰 환난이 내게 닥치지 않도록 피하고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또한 마지막 때는 곳곳에 미혹의 영들이 일어날 것인데 여기 그리스도가 있다, 저기 그리스도가 있다, 여기 선지자가 있다. 우리가 어느 골방과 어느 광야라도 갈 필요 없이 우리는 믿음에 든든히 서서 주님 오시는 그날을 나의 삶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맞이하라. 믿음으로 준비하고 깨어 기도하며 맞이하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이오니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또 우리에게 있는 환난은 주여 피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또 곳곳에 미혹하는 영들로부터 우리가 건강한 신앙생활, 또 우리가 건강한 시민으로서 주님 주시는 은혜와 또 충성스러운 삶의 자리에서의 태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계속 학교 다니고 일하고 신앙생활하며 우리의 삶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